메인이 딸기인데 딸기를 안 사왔어요. 내 친구가 딸기를 들고 나올 거니까 이 딸기를 나오면 빨리 클릭해 달라. 사과랑 헷갈리지 말라. 이겁니다. 1분 안에 22개. <목소리> 어, 순발력 엄청 중요한데? 아, 근데 이거 놀이가 너무 좋은데 나중에 다운받을까 생각 중이야. 너무 빨라 어? 옛날에 이거 깨려고 아주 안 달렸는데 나 아까 망따가 했던 행동은 뭐였냐? 이민이 졸라 열받을만 하네. 돌멩이를 던지라네요. 마우스로. 아, 근데 이게 그냥 맞추는 게 아니라 누들 맞춰도 된대요. 누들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근데 진짜 인정해야 돼. 과세서 알겠지만, 아, 그거는 진짜 아니야. 야, 어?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. 왼쪽 눈 맞췄는데, 왜? 반대쪽에 멍이 들었어. 이게 매안마저 빨라. 어 확실히 빨라. 깨부지마.